마이크 테스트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넷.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.
스물몇 살에 이제 만화가가 되기 위해서 서울로 와서 어, 가정 고생하다가 이제 작가로 데뷔하면서 이제 둘리라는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. 참 단순했어요. 왜 단순했냐면은, 자, 이게 워낙 아까 심의 이야기 나왔지만 심의에서 아이들의 어떤 그 동심이라든가 아이들의 어떤 그 모습들, 이게 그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이든 아니면 아이들이 어떤 뭐 실수하는 모습이든 이런 것들이 만화에서 표현이 안 되니까 아이들을 주인공으로 캐릭터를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뭐 개나 소나 뭐 이런 것들은 워낙 너무 많이 나왔고요, 캐릭터가. 그래서 생각한 것이 이제 좀 더 다른 캐릭터, 그러니까 남들이 안 하는 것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룡까지 간 거죠. 그럼 예를 들어서 아기공룡 까꿍 하면 아 이거 조금 세고, 아기공룡 도레미 하니까 뭔가 좀 너무 약하고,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이제 입에서 이제 굴려보면서 이제 둘리라는 게 나오는데, 크게 보면은 이제 삼 세대가 딱 나눠져 있는데, 이제 이 세대들이 다들 본 그 각도가 다 달라요. 그 처음 둘리를 본 세대들은 둘, 어, 저 둘리가 굉장히, 뭐, 막말로 못된 둘리, 좀 뭔가 굉장히 이렇게 좀, 아, 그, 저, 다루기 힘든 둘리, 이런 식에서 둘리가 그 조우를 했고, 그 다음에 kbs 이제 그 애니메이션을 본 둘리들은 굉장히 순정적인 둘리를 보면서 엄마 찾아서 그리워하고 엄마, 엄마 찾는 둘리를 <laughs> 봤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 밑에 그 다음 세대들은 사실은 큰 문제가 안 되는데, 일 세대와 이 세대의 이 간극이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이천구 년에 새로운 애니메이션을 이제 스물여섯 편을 만들면서 이 문제에서 어디에다가 초점을 둬야 될지, 어디에다 앵글을 둬야 될지를 가지고 굉장히 고민을 한 거예요. 역시 그래도 둘리의 본 모습으로 가야 되지 않겠냐. 그리고 어, 본래 이제 그 둘리가 갖고 있는 이야기하고자 했던 그 어떤 색깔로 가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, 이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 작업을 했거든요. 했는데, 그러면서 뭐 이제 이러면서 이제 그 이제 이 세대들한테 굉장히 욕을 많이 들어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막 그 무차별적으로 안티 이제 세대들이 생기기 시작했죠.
나는 알아, 이제 알아. 내가 누군지. 초능력 아기공룡, 아기공룡 둘리.
지금 저 상황은 오히려 과거보다 지금 더 힘든 것 같아요. 둘리가 나올 무렵에는 어, 어떤 부분에서는 그 장이, 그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나올 수 있는 장들이 좀 집중돼 있었어요. 그 잡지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어, 나오는데, 지금은 이제 전반적으로 그 시장 자체가 좀 붕괴가 됐고요. 그러니까 오프라인 시장에서 그 출판 시장이 붕괴가 되다 보니까 독자들이 다양하게 아니면 엄선돼서 접할 수 있는 그 루트가 한쪽으로 딱 몰려버린 거예요. 이제 그 몰린 것이 이제 소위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웹사이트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볼 수 있는 이런 건데, 근데 워낙 이렇게 이제 무료로 이렇게 범람하다 보니까 이거 귀한 줄도 모르고 좋은 줄도 모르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소위 말해서 애정, 애정이 안 가는 거죠. 이제 소위 이제 애정이 안 가다 보니까 서로 소통하는 것도 힘들고, 이게 하나의 소모품적으로 자꾸 만화를 전락을 시켜버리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서 이제 좀 좋은 캐릭터가 장수할 수 있는 캐릭터가 나오기가 더 힘들어졌다는 얘기죠. 또 설사 그런 캐릭터가 나온다고 치더라도 장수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. 왜냐면 그 지속적으로 관리가 안 되니까. 그 캐릭터가 나와도 관리가 안 되잖아요. 그죠? 이제 이런 부분들, 이런 것이 전 만화인들이, 그다음 만화인들이 한 번쯤 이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돼요. 하다 못해 뭐, 그, 저, 뭐, 그야말로 무슨 뭐 어떤 뭐 자담회를 하든 뭘 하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의 어떤 그 이야기의 어떤 해답을 찾아야 되는데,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 부분을 생각해야 됩니다. 우리가 만화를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끝날 게 아니에요, 작가들은. 어쨌든 작가들은 이 만화를 평생 업으로 가져가야 될 부분이거든요. 그렇다 그러면은 이것이 내가 어떻게 평생 업으로 가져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사실은 그 부분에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이미 내가 과연 작가로서 계속할 수 있을 것인지, 아니면 이 한두 편 끝나고 말 건지, 이런 그 부분에서. 그러니까 이제 그런, 물론 뭐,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살다 보면은 이렇게 보장이라는 건 없습니다. 근데 그 보장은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거예요. 작가에게도 이거는 그냥 그림 속에 있는 애지만은 살아있는 자식하고 똑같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거의 뭐 아마 살아있는 그 존재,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존재라고 제가 또 느끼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게다가 또 생명력을 주려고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음.